엄마 어디가?
일본.
일본?
응.
일본 왜? 어디 왜?
수연이야.
수연이한테?
응.
수연이가 오래?
응.
여기 내리실 수 있어요? 네. 자기는 사하나. 사하나 A. 저 끝으로 가요, 자기 혼자.
이사가족 상봉이요.
아니요, 이게 있어서 좋아.
아, 그래?
응, 그 끓여 모두 끓 끓어야 돼서. 이게.
뭐 안 왔으면 어쩔 뻔했어?
그러니까 어머니 내가
완전 좋아하는 나. 이렇게 좋아할 뻔했어. 안 왔으면 어쩔 뻔했어.
내가 뭘 좋아? 좋아요.
천천히
이러고 와야 되냐?
하네다 공항 도착했습니다. 수연이야?
반대쪽에 있어서 난 적응이 안 돼, 이게. 칠칠칠 그 번호. 어.
내가 앞에 탈게.
어머, 저 괜찮으세요?
실례하겠습니다. 우와, 진짜 왼쪽에 있네, 운전석이.
적응이 안 된다니까. 그, 여기 와서 봐도 아무리 봐도.
하나라도 있어봐.
오, 이거, 이거 손잡이.
담배 흡연실.
여기서 펴, 우리 기다릴게.
알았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밥 먹으러 왔습니다. 고기에다가 생맥주 한 잔.
일본 한정식 먹고 싶다며.
뭐?
아니, 내 말은 저런 게 한정식이라고, 일본에요.
어. 아, 그래? 어.
옛날 일본의 한정식이야.
어, 싸네.
저런 식으로 항상 나오는 거야. 아, 언니 생맥주 마실래요? 아, 生ビール二つ。あとウーロン、ウーロン茶が二つ。 살 테니까 걱정하지 마.
아니요, 오늘은 오빠가 사라 그래? 네가 사?
됐어.
난 네가 사주는 거 먹을 거야.
어머니 그러면 저기 어머님하고 만나서 다닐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안 데리고 다녀. 나 네가 사주는 거 먹을 고생은 내가 했지.
데리고 오는 사람들도 고생이지. 엄마는 참.
응? 고생은 내가 하는 거야.
이거부터 구워줄게.
이게 그건가 봐요.
맞아.
밥 두 개 시켰어?
어, 날 먹게. 둘이 나눠 먹어.
혓바닥.
먹어봐.
이건 곱빼기야?
어. 남겨, 남겨.
그건 뭐야?
그건 보통, 보통.
저건 뭐야? 아, 밥도 이렇게 시키는 거야? 곱빼기하고.
어, 있어, 이렇게. 나 깜짝 놀랐네. 알지? 알지? 한 점씩 먹어요. 엄마 쬐끄만 거 먹어. 엄마 이거는 여기에 찍어 먹어. 이거는 그 하얀 소스, 레몬 소스. 기다려, 좀만, 좀만.
이거는 뭐 먹는 거라고?
이거 고기 구우라고 하는 건데 엄마 필요 없잖아. 어머니, 어머니 이거.
엄마, 빨리 챙겨, 챙겨, 챙겨. 하나라도 더 챙겨.
아이, 이거 챙겨서 뭐해.
이, 이 수수. 십칠만 원?
어, 어.
이거야?
한국보다 싸게 먹었지 뭐. 어머.
와, 키 크다. 일본 사람인데 한국 사람, 한국말해. 씨. 야, 우리나라에도 있어, 스케쳐스.
있어?
어.
일본 거잖아.
괜찮아.
가벼워? 이게 좋아?
음.
아니 뭐 많기도 하다.
오.
가, 가지고 가지 말고 빼가지고 가.
수연이 집에서 버렸네.
아, 수연이도 버리려면 뭐해.
버릴라면 그럼.
아, 그래?
돈이야. 여기서 빼서 가져가야지.
다 정리하고 가야지.
야, 아홉 시 칼같이 닫네.
해야지.
하나라도 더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가야지.
어?
가야지, 사람은.
엘리베이터 저기도 있던데?
저기로 가야 바로 차로 탈 수 있는 엘리베이터야.
어, 그래.
안 그러면 막 구부구부 가야 돼.
그래. 여기는 갤럭시 없을걸?
아, 좀 필름 어머니? 아니, 저기 앞면에, 앞면이 깨.
엄마, 그거는 여기 갤럭시 없어서
아, 원래 저기로 거슬러 가야 되는데.
안 돼?
한국 가서 사야 돼, 그거는. 여기는 갤럭시 아니야. 다 아이폰이야, 여기는. 아홉 시 폐점이라 집에 갑니다.
팽 돌아가네, 뺑 돌아.
에이, 지금 많이 사줄라 했더만, 이 새끼들 이거. 배가 불렀어. 어? 안 돼, 이거. 씨, 어? 하나라도 더 팔라고, 어? 기를 쓰고 해야 되는데. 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돈이 시장인 줄 알아.
얼마 나왔어? 얼마 나왔어?
팔백 엔.
팔천 원?
어. 공짜야.
와.
공짜야. 밥 먹었잖아.
어, 공짜? 와, 번호 좋다. 칠칠에 칠칠.
봤어?
어.
내가 차 타고. 응? 자기가 앞에 타, 어머니 뒤에 타고 싶네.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집에.
집에?
오, 이거 철이 내려가네.
음.
얘가 이거 버, 리모컨 눌렀어.
그러니까 아니 그 그러니까 이런 게이트 이게 그게 아니네.
음. 음.
오, 좋은 신기하다.
주차장, 지하 주차장?
아니, 타워.
이거 타워. 내려?
아, 기다려.
한국에도 있잖아. 똑같구만 왜 저래? 어, 이거 이제 아. 먼저
집에 올라갔다가 숙소 키가 집에 있어.
아, 체크인 돼 있어요?
어, 내가 다 해놨어.
아. 열일 유튜버 나네. 열일 유튜버.
그거 뭐 이렇게 위에서 보는 거야?
어.
항공샷.
구경이나만 하고?
오, 좋네.
일본 집에 뭐 코딱지만 하지 뭐.
자기야.
아, 좋네.
자기.
어?
아니, 거기다 놔.
아니 아니 그거 지금 김치랑 지금 넣어야 된다니까.
아, 김치.
어.
걔는 여기다 놔, 여기다. 내가, 나, 내가 정리할.
김치부터 꺼내. 어.
이따가, 이따가.
어머니 지금 김치가 지금 저기 할까 봐. 어머니 김치 김치 걱정.
이따가, 이따가.
오, 좋네, 역시.
어? 집 좋아?
응.
딱 좋다. 혼자 아니 둘이 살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
혼자 살기 딱 좋지? 둘이는 못 살고?
여기 여기도 룸 있어.
음, 그러니까 옆에도 있네, 방이.
오, 어, 옷방. 응. 어머니 가방 꺼내서 안 주세요.
아, 옷방이야, 여기는?
응.
아, 좋네.
와, 전망 좋다. 시원시원하네.
저 앞에 바다야. 껌껌해서 안 보일 거야.
아, 저 다리 있는데 저쪽에가 물이구나.
어, 거기가 바다. 그래서 비행기 이제 서울 가잖아? 세 시? 그러면 우리 집 앞으로 비행기가 지나가.
그 여기서 가는 게 보이는 지나가서.
비행기가 지나가.
야, 변기는 어디 있어?
그거 거기.
아, 이게 변기야? 아, 이게 따로 있구나, 진짜로. 엄마, 그럼 여기 삼 박 사 일 동안 여기 계속 있어.
난 여기 그럼 여기 저기 있어.
내년에 할게, 우리가.
뭐야?
내년에 할게.
아, 오던가 말던가.
어? 엄마 집은 전세 놓고.
약이 어딨어? 밥도 가져가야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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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약은 저쪽에 있어요. 저쪽에.
어디? 아, 여기?
어, 약, 약 거기 거기 있어.
어, 이거 게스트룸 여기 빌리는, 그러니까 추첨이야.
비용 있지, 맞아 맞아.
신청해가지고.
우리 그 아파트도 그거 있잖아. 게스트 손님 오면은
그러니까.
그래, 다 있어.
그러니까 그거야 그거.
어, 어.
오토바이도 주차장이 있어야 돼?
어, 그럼 자전거도 주차하지.
응. 따로.
아, 자전거도.
어, 저기가 로비, 로비여서 만약 나중에 들어오면 저기로 들어오는 거야.
아, 요걸로 들어. 음. 여기 편의점?
여기 편의점도 이게 있어야 돼.
<laughs> 아니, 무조건. 음, 편의점 냄새.
편의점?
어.
지금 사, 아예.
지금?
어. 사서 올라가는 게 낫지.
자, 그냥 뭐, 뭐 살 건데?
휴지통, 휴지통, 휴, 휴지통, 휴지통.
휴지통 없다니까 여기.
어, 이거 없어? 편의점도 없어?
그냥 주머니에 넣어.
일단 저기.
자기 뭐 살 거야? 맥주?
맥주.
뭐?
아니야, 원래 꺼져 있어.
열면, 열, 열면, 열, 열면 켜주면 돼. 뭐, 뭐 살 거야, 자기? 맥주랑 안주.
맥주 사. 안주?
간단한 거 먹어, 안주.
그래, 그래.
뭐 있나 봐봐. 여기도 있네, 뭐 견과류 같은 거, 지포.
물도 물도 사.
자기야, 맥주 뭐 먹을 거야?
지금 가져가야지.
응.
어, 게스트. 지금 운동해.
오.
오.
여기 이렇게.
아, 카드로.
내력이
아니 아니.
자기야, 이거 배우라고, 키.
어.
아, 키만 돌리면 돼요?
어, 키만 돌려.
카드는 안 돌리고?
카드는 안 돌려.
아.
거기 불 켜 스위치 형아.
좋네.
얘는 에어컨 아니고.
아, 에어컨 리모컨.
안 어울려.
뭘 잠이 안 와. 얼른 푹 쉬고 그러면은 내가 내일 여섯 시 십 분까지 내려올게요.
내일, 내일. 여기.
어, 왜냐면 일곱 시까지 집합인데 보니까 십 분 전에 집합하라고 그러더만.
응. 십오 분 전까지 오라 그랬어. 십오 분 전.
십오 분 전? 그러면 일곱 시가 아니잖아.
그럼 여섯 시에 봐.
그럼 여섯 시에 나가자.
여섯 시.
어, 편의점에서 모두 사야 되니까. 여섯 시까지 내가 내려올게요.
알았어.
어.